가출 이 탄 시작.
왜 이거, 이거 하는 거 같아.
여기. 자, 여러분 이제 시험 결과를 공개할게요. 우리 반에는 몇 명 없으니까 일단 미리, 루루, 유리, 미미. 우리 이것보다 더 있는데 딴 애들은 너네들이 놀러 갔을 때 선생님 말해줬단다. 왜냐면 빨리 가야 돼가지고. 리리는 오십 점, 루루는 몇 점이었더라? 잠깐만요. 백 점. 좋겠다. 비미, 유리는 빵 점. 아, 안 돼.
선생님 빵점이라뇨. 선생님 잘못 본 거 아니에요? 제가 친구 거 보니까 백 점 맞은 루라한테 보니까 저도 맞은 것도 있었다고요.
아니야, 그거는 건이 틀려가지고 살짝 선생님이 그래서 빵점 맞은 거야. 아, 우리 집에 가면 죽었다, 선생님 때문에. 우린 분명 잘 맞췄는데. <laughs> 쿠쿠의 사고. 뭐 하세요? 어디 찍어요? 자, 그럼 오늘은 일단 빨리 집에 가보거라. 선생님은 먼저 나갔다.
언니 어떡해 진짜.
응, 그러게 말이야. 아, 진짜?
진짜 망한 것 같아 우리 언니.
어, 맞아. 어떡해.
어떡할지 나도 잘 모르겠어.
일단 우리 사물함에 가가지고 우리 인형 챙기자.
어, 맞다. 그 인형 나도 까먹고 있었어.
어, 아, 잘 잤다. 왜? 인형이 말을 했어!
어... 어, 어!
아, 인형이 말을 했어!
아?
인형이 말을 했다고, 미미야.
뭐라고? 나 못 들었는데. 어, 방금 우리 학생, 우리 그거 학교에 남자 없, 없지 않아?
응.
근데 방금 나 남자 목소리 들은 것 같아.
난 여자 목소리도 들었어. 내 인형이 말을 했어.
아니, 그거를 어떻게 믿어. 니 나한테 장난 많이 쳤잖아. 이런 거 같고.
니라고? 나 니 언니야.
언니!
나, 나 오 분 빨리 태어난 언니야.
아, 그러니까.
크크크. 어예 됐든.
언니, 근데 요거 약간 생각해봤는데 의자 같지 않아?
그러니까 어예 됐든 빨리 인형 챙겨서 집에 가자.
<clears throat> 응. 언니, 지금, 아, 언니 집에 도착해서 빨리빨리 집에 가자.
잠깐만. 어, 엄마가 아직 없어. 어, 다행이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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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 엄마가 다 아직 없다.
아, 빨리 자. 아, 어떡하지? 우리 뭐하지?
어떡하지?
이제 해요.
야, 이거 시험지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접어, 접어.
언니, 이거 영점 시험지 펜 있으면 안 돼.
얘들아, 너네들 오늘 시험 맞다면서?
네.
몇 점 맞았니?
아, 언니랑 똑같은 점수를 맞았죠.
뭐, 몇 점 맞았니, 유리야? 아, 어, 아, 빨리 말하렴!
아, 그게요. 저는 다 맞았는데 언니랑 저는 근데 선생님이 잘못 채점을 한 게 많더라고요.
마, 맞아요.
근데 선생님이 그냥 가져가서 괜찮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몇 점인데?
어, 선생님이 영 점으로 체크를 해달라고요.
그러니까요. 뭐라고? 빨리 시험지 꺼내봐!
네, 네, 네.
그러게. 자, 시험지를 안 펴도 된다.
어, 네.
척척척. 아, 우리 얼른, 얼른, 우리 얼른 가자, 그냥.
아, 근데 선생님이, 아, 근데 선생님이 언니 그랬잖아. 어, 아, 유, 미미야, 유미야, 유리야, 너희들은 빵점을 맞았으니요. 내가 어 너희들 검정 거, 어, 거짓말하지 못하게 문자로 어 너희들 빵점 맞았다는 걸. 근데 선생님이 찍어놨다. 그래서 미리 보내놨지. 아, 아, 라고 말했는데.
아, 그러니까 애들한테 가출이나 빨리 하자. 내 생각엔 가출이 더 나을 것 같아.
아, 빨리, 빨리 짐을 챙기자.
아, 짐 챙기고 올게요.
빨리 정리를 하자.
아, 일단 이거는 베개야. 일단 베개는 챙겨야 돼.
오, 베개. 역시 우리는 부자지.
우리 귀여운 인형들. 빨리 들어가.
어, 인형들. 어, 그리고 가방은 맡아, 가방은 들고 가.
아야, 가방, 가방은 들고 가야지. 잠깐만, 잠깐만. 요 안에, 요 안에 내 인형 있어. 좀 빼줘.
알겠어, 언니.
내가 아끼는 수첩.
어, 어, 엄마 들어오면 어떡하지?
아야, 엄마 들어오려면 좀 너 사인하는데 엄, 우리가 펜을 숨겨놨었잖아. 이거는 그 우리가 잠잘 펜, 텐트랑 이불 같이 있는 거야.
어, 빨리 입자, 이렇게.
됐지? 자, 아차, 먹고 와야 되겠다.
언니 분명 추울 거니까 우리 빨리 이것도 입자.
맞아. 이제 슬슬 겨울 되니까 아, 잠바를 입어야 돼.
맞아. 응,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아침에 더 추웠는데 이런 몸 갔어.
응, 그러게. 우리 참 대단하다.
그러니까. 근데 추운 것도 일도 안 느껴졌더라고, 나는.
근데 저녁이 요즘은 더 춥대.
그리고 저녁에 빨리 된다던데? 벌써 다섯 시 다 돼간다.
맞아. 맞아. 어떡해?
언니, 근데 지금 실제로 몇 시야?
몰라.
몰라?
응.
요?
나 입고 올게. 아, 다 입었다.
잠깐만.
난 다 입었어. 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근데 살쪘어. 살쪘다는 말은 자기가 자기 말로 하는 그런.
어. 이번엔 내가 이 가방 쓸게.
알았어.
자, 이거 넣었어.
막 고마. 뭔가 저게 좀 예쁘다 했어.
엄마한테 내가 그 우리가 숙제하러 간다고 시험지 들고 가, 가 내가 시험지 들고 올게.
응.
자, 들고 있어.
엄마, 우리 시험지 주, 주, 주세요. 너 이제 죽었어. 엄마 이거 숙제하고 올게. 리리야, 빨리 가야 돼.
언니 여기다 놓자. 언니 우리 어, 거기다 넣어.
아니야, 내, 나한테 둘 다 넣을게.
알았어.
바꾸자.
언니 우리 이거 가서 물에 던져버리자 그냥. 아 근데
안 돼, 가방은 우리의 목숨이야.
아, 그렇게 그렇구나. 아 언니 빨리 가자. 늦겠어.
아, 아, 아.
아, 어 언니 무겁지 않아? 나도 같이 들을게.
괜찮아. 오늘 이번 첫 밖에 있던 첫날 밤. 아, 추워.
어, 잘 나왔다 그나마. 어, 저, 아 다리가 난 너무 추워.
어떡해. 일단 이거를 한번 풀어서 우리 텐트를 꺼내자.
그래. 어, 우리 박자가 안 맞네요.
이거 들고 있어주세요.
쑥 풀고 오도록 할게요.
아, 아이. 으크. 아, 다 풀었다. 이거랑 이 베개. 베개 우리 붙어 있으면 안 추우니까 좀 작은 걸로? 인형은 꺼내지 말자. 인형 꺼내다가 인형이 얼겠어.
맞아. 우리는 인형이 진짜 아끼는 것 같은데 뭔가.
맞아.
아, 이걸 좀 바꿔?
우린 인형을 진짜 아껴. 아, 좀 도와주세요.
네.
잡아당겨 밑에 걸. 팍.
아, 됐다.
이거. 얘들을 요 텐트 안에 넣고 오겠습니다. 아, 잘 자, 동생아.
응. 언니, 근데 실제로 내 핸드폰이 저기 있네.
아, 잘 자.
근데 우리 학교는 어떻게 가? 그냥 가면 될까?
아, 몰라, 가지 말자.
그래.
진짜로 콧물을. 꼭이야! 늘지 마세요. 아, 잘 잤다.
배고파. 언니, 너무 배고파. 어제도 아침밥 안 먹고 저녁밥도 안 먹었잖아.
그러게. 아, 먹을 걸 안 챙겼네.
언니, 언니 연예인이니까 오늘 토요일이니까 가야 하는 날 아니야?
아, 근데 이, 이 신세로 어떻게 가? 밥이나 얻어먹으러 가자.
어, 아, 언니.
아, 빨리 벗자, 이거는. 아, 맞다. 내가 옷을 좀 챙겼어.
어, 그래?
이 옷은 좀 그러니까.
아, 따뜻해. 어, oh my god. 아, 추워.
옷은 좀 새로 입고 연예인 그 대기실에 그 숙소 있잖아.
아, 응. 어.
거기서 살면 돼, 우리는. 우린 연예인이라서 거기 살 수 있어.
아, 그렇구나. 나 연예인 아닌데 괜찮을까?
괜찮아. 내가 네 언니, 언니지만 연예인이잖아. 그럼 얼른 난 벗어야 돼.
응.
어, 자, 내가 옷도 줄 테니까 일단 옷까지 다 갈아입고 다시 하자.
응. 응.
아, 드디어 연예인 휴게실에 왔다. 아, 내가 근데 제일 선배인데. 아하. 아, 후배한테 얻어먹기도 그렇고. 일단 숙소로 가자.
언니, 그럼 내가 받아오면 되잖아.
어, 그러네? 아, 일단 연예인 친구들이 엄청 많았다.
<laughs> 어떡하죠, 언니들?
안녕. 어, 선배님. 안녕. 오늘 내가 동생을 소개하려고. 내 동생 미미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어?
아, 괜찮아. 근데 우리 미미가 많이 배고프대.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조용히 해. 그냥 서로서로 조금씩 주면 돼. 자, 나는 나가 있을게. 마음대로 줘. 내 가방도 떨어지니. 슥슥슥슥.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야지.
아, 많이 받아왔어?
이만큼 받았지롱. 타다타다.
근데 우리 말이야, 다음 화도 찍을까?
응. 다음 판.
자, 그럼 구독, 좋아요, 다음 화에 계속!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면 찾아갈 거예요. 제가 너무 자, 너무 예쁘다고 누르면, 안 누르면 안 돼요.